첫 번째 주역은 이분이 내리시네요. K 사이다 히어로 갓도기 김도기 역의 이제훈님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손인사로 기자님들을 향해서 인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좋습니다. 멋있는 포즈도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그냥 서 있어도 멋있으신데요. 야, 우리 사랑의 하트로 기자님들에게 인사를 드리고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5283 운행 포즈 한번 볼까요? 운행 포즈. 하나, 둘, 셋. 멋있습니다. 야, 우리 갓도기 김도기. 좋습니다. 우리 살짝 우리 뒤에 계신 팬분들을 향해서도 우리 한 번 더 앞쪽으로 이동하셔서 포토타임 한 번 더 기자님들을 향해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부탁드리고요. 네, 우리 모범택시3 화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모범택시3 화이팅! 좋습니다. 또 다양한 포즈로 인사를 드려보겠습니다. 하트도 나오고요. 모범택시 3입니다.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야, 우리 너무너무 좋은 포즈 마지막 볼게요. 하나, 둘, 셋. 야! 자, 우리 갓도기 이제훈 배우님의 포토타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퇴장 부탁드립니다. 우리 끝날 때까지 기자님들을 향해서 인사를 드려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